오늘은 다이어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근데 식단 조절을 안 해요. 왜냐하면 먹는 게 너무 좋으니까. 나를 정말 심하게 다이어트 했을 때는요. 심하게 다이어트 했을 때는 한 제가 다리가 길어서 163이라고 속여요. 사실 아니에요. 제가 다리가 길고 팔이 길거든요. 이 말도 안 되는 논리를 듣고 있는 그쪽이 좀 의심스러운데 아무튼 이야기를 시작하면 저는 163에 47까지 빼봤어요. 47까지 빼보고 아니면 48 그 정도까지 빼본 적 있어요. 어떻게 뺐냐? 그걸 여러분들 가르쳐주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다이어트 하는 기간에는 정말 일주일 아무것도 안 먹습니다. 방금 식단 관리 안 한다 했죠. 요즘이고 옛날 일을 말하는 거예요. 40kg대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40kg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면 말해주고 싶은 게 있어요. 일단 네가 들고 있는 빵부터 내려놔. 저는 숨 마셔도 물만 마셔도 살쪄요. 그런 거 없어요. 물을 주식으로 해서 먹었겠죠. 빵을 물같이 먹었겠죠. 아니면 간식을 물같이 먹었겠지. 뭐든지 살이 찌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살이 찌는 건 그쪽이 너무 많이 처먹어서 그렇다고 생각하네요. 살이 찌는 건 누구나 살이 찌게 돼 있습니다. 아무리 말라도 나이 들면 찌게 돼 있고 체질이 바뀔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는 말하고 싶은 게 있냐면 40kg대 충분히 뺄 수 있습니다. 관리를 자기가 빡세게 하면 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빡세게 하냐면 기본적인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말투가 왜 그러냐고요? 내 마음입니다. 아무튼 첫 번째는 하루 2시간씩 꼭 운동, 걷기 할 것. 두 번째,
현재
밥이랑 반찬 안 먹을 것.
뿐만 아니라 가능하게 일본의
나머지는 무조건 끊는다. 밀가루, 치킨, 통닭 무조건 다 끊어요. 음료수도 다 끊고 밀가루 무조건 다 끊고 밥, 반찬 외에는 절대로 먹지 않습니다.
2018년
세 번째,
2015년
운동했죠? 식단 관리.
그리고
하고 배고플 때마다
공동성명을 다시
방금 뭐라 했지? 기억 안 난다. 아무튼 세 번째,
일본은 관심이 없다.
물을 많이 마셔줘야 됩니다. 물을 마시는, 그냥 물을 마시는 게 아니라 내가 배고플 때마다 물을 마셔야 돼요.
윤석열 당선인
그리고 또 네 번째, 다이어트를 그만두고 싶다, 포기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한 달을 했는데 두 달, 세 달, 네 달은 못하겠어? 라는 마음으로 굳게 다짐하고 한 6개월은 기본으로 시작을 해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느새 이 모든 걸 다 지켜서 어느새 살은 빠지게 돼 있습니다. 6개월이면 최소 못 빠져도 10kg는 뺍니다.
어떤 후속 조치를 취할 것이냐에 대해서는
1년이면 20kg
논의해보자.
라고요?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런 마음으로 해서 독하다고 할 수 있어요.
만나면은 다 논의해야 되고 해결할 수 있겠다는 정상회담에 관심이
뺐습니다. 47kg까지. 48 이하로 뺄 수 있습니다.
이번에 당진 측에서
네, 더 뺄 수 있어요. 만약에 그 기간이 길어질수록 46, 45kg까지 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힘들겠죠?
그 메시지가 전달된
몸무게가 적게 나가니까 힘들고 어지럽고 그러겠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것은
하지만 여러분들,
결과가 나오기 전 그리고 지방선거 결과가
다이어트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
방향과
그냥 단지 자신이 노력을 하지 않았을 뿐이지 노력을 한다면 40kg대 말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유지를 해야 되는데요.
하겠습니다.
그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서서히 양을 줄여서 일반으로 계속 관리를 더 해야 돼요. 6개월이 지난 후에도 관리를 꾸준히 해줘야 돼요. 과식하지 않기, 그 전보다는 밥이랑 반찬만 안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배부르다고 아 배불러 죽겠다 이 정도가 아니라 딱 알맞게 배부를 때 멈추고 그렇게 하다 보면 40kg대 유지할 수 있지 않나 싶네요. 그때 저는 너무 안 먹어서 47kg 때 너무 안 먹어서 기절을 6개월 동안 한 5번 했어요. 얼마나 심하게 했으면 여동생이 달려와가지고 오버겠지 하는데 정말 가만히 가다가 쓰러졌어요. 내가 6개월 동안 5번 쓰러졌어요. 하지만 빼고 난 후에 47kg에서는 기절은 안 했는데 빠지는 과정에서 기절을 5번 했죠. 6개월 동안. 적으면 한 3, 4번 기절했고 길을 가는데 막 어지럽고 그랬어요. 47kg 나가면 일단 몸에 있는 군살이 없고요. 뱃살은 어느 정도 있겠지만 갈비뼈나 어깨뼈, 골반뼈 다 드러나고 47kg 나가면 그 정도 나갑니다. 키 작아도 그 정도 나갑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꿀팁을 해봤는데요. 다이어트 얘기를 해봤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유지를 못했어요. 그때 당시. 유지를 못해가지고 뺐다 줬다 뺐다 줬다 해가지고 살이 늘어났어요. 지금은 많이 쪄있는 상태고요. 100kg 아니고요. 90kg 아니고요. 80kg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간혹 그런 사람이 있을 거예요. 90kg 아니에요, 80kg 아니에요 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여처먹어. 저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70kg는 없지만 그 정도는 아닙니다. 71 아니고요. 78입니다. 아무튼 저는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 다이어트 관해서 얘기하고 싶었고 해가지고 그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여러분, 노력 없는 결과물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노력한 만큼 결과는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 쟤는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쪄. 그런 체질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도 노력하면 그 정도는 껌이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이어트 정말 하고 싶으면 일단 계기나 의지가 강해야 할 수 있고요. 웬만한 마음으로서는 할 수가 없어요. 성실해야 되고.
저는 성실하지 못해요. 그래서 몸무게를 유지하면서 서서히 빼고 있어요. 지금 3년 동안 2kg 빠졌다니까요. 3년 동안 2kg 빠졌어요. 더 빠진 게 어디야. 아무튼 오늘은 이야기를 해봤고요. 좀 더 할 이야기가 있으려나. 사실 조회수를 영상에 광고를 넣어야 돼서 그건 아니고요. 그냥 여러분들이랑 얘기하고 싶어서. 오늘은요, 있죠. 잔디밭에 있는 초록색 풀. 그거를 이번 여동생 옷 뺏어왔어요. 여동생이 착하더라고요. 내가 옷을 안 돌려줄 걸 알면서도 빌려주더라고요. 착해. 애가 착해. 약간 도도하긴 하지만 착해. 도도한데 착하다. 그게 뭐지? 알 수가 없네요. 오늘은 저는 다이어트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은 좀 더 다른 영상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내일 햇볕을 가야 될까 좀 생각하고 있어요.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솔직히 가고 싶지 않아. 목요일날 가면 되거든요. 목요일. 목요일.